안녕하세요. 영근샘입니다. 삶을 가꾸는 글쓰기 참 많이 듣습니다. 저도 수도 없이 내뱉은 말입니다. 이렇듯 많이 하는 말이지만 삶을 가꾸는 글쓰기가 뭐예요? 하고 물으면 이겁니다 하고 선뜻 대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제 경험으로 글로 삶을 가꾼다는 뜻을 말해보려 합니다. 첫째, 삶을 글쓰고 글쓰며 삶을 삽니다. 영근샘은 날마다 일기를 씁니다. 날마다 일기를 쓰며 하루 삶을 돌아봅니다. 수업하다 보면 학생들이 욕심을 낼 때가 있습니다. 이때 그만! 힘이 들어간 목소리로 말합니다. 이 말을 들은 학생은 그 행동을 멈추죠. 이때 더 억울한지 도리어 화를 내는 학생도 있습니다. 대들기까지 합니다. 그러면 그 학생을 불러 잘못을 알려주며 나무랍니다. 이런 모습은 학교에서 흔히 겪는 일입니다. 그런데 선생님이란 자리가 그렇습니다. 이게 목에 가시라도 걸린 것처럼 하루 종일 마음의 찜찜함으로 남아 있습니다. 제 일기를 씁니다. 일기에 그 일을 씁니다. 그 학생이 나쁘다며 욕이라도 하려고 꺼낸 일기장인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때 그 학생에게 그만 하지 않고 왜 그러니 하고 물어볼 걸. 며칠이 흘렀습니다. 또 비슷한 상황을 만납니다. 이때도 그만 하는 말이 버릇처럼 툭 튀어나오려고 합니다. 그만 하지 않고 왜 그러니 하고 묻습니다. 이와 달리 그만 하는 말이 툭 튀어나와 버리기도 합니다. 늦었습니다. 늦었지만 왜 그러니 하고 다시 묻습니다. 둘째, 글로 삶을 돌아봅니다. 두 학생이 다툽니다. 제가 제 팔을 때려서 사과하려고 했더니 미안해 해서 화났어요. 제가 손가락질 했어요. 둘은 자주 다투는 학생들입니다. 자, 둘이 오세요. 약속대로 글을 쓰겠습니다. 싸우면 싸운 까닭을 글로 쓰는 게 약속입니다. 둘에게 종이를 하나씩 주며 쓰게 합니다. 곧 한 학생이 다 썼다고 옵니다. 잠시 기다리라 합니다. 다른 학생도 가져옵니다. 쓴 글 바꿔보세요. 읽고 아래에 또 쓰세요. 둘에게 쓴 글을 바꿔줍니다. 학생들은 그 글을 읽고 아래에 또 글을 씁니다. 얼마 지나지 않아 둘이 또 써왔습니다. 사과를 좀 똑바로 하면 좋겠어. 내가 눈치 없다고 한 건 미안해. 때려서 미안해. 둘은 표정이 바뀌었습니다. 화난 표정은 온데간데 없습니다.
셋째, 삶을 살필 수 있습니다. 우리 반 아침 활동은 글독루기입니다. 자기가 하고픈 말을 글로 씁니다. 길이 제한도 없습니다. 글독루기는 아침에 후딱 쓰니 한 줄에서 여러 줄까지 씁니다. 학생들은 쓴 글독루기를 영근샘에게 보여줍니다. 이렇게 쓴 글독루기를 날마다 봅니다. 왜 날마다 볼까요? 그건 학생들 삶을 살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몇 줄 아니지만 글독루기에는 학생들이 본 것, 들은 것, 겪은 것, 느낀 것 같은 하고픈 말이 있습니다. 오늘 잠은 푹 잤다, 개운하다 이렇게 쓴 학생이 있습니다. 이 학생은 오늘 하루 시작이 좋기만 합니다. 표정부터. 보통 때 문제 행동을 많이 한 학생이라면 다행이라는 생각까지 듭니다. 오늘 감기로 힘들다. 이 학생은 수업에 집중이 잘 안 됩니다. 흔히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하지 못할 때 여기 집중해야지 하고 큰 소리를 냅니다. 그러면 학생은 혼났다고 생각합니다. 이 학생은 아픈데 혼까지 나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아프다는 글독루기를 읽어 알고 있었다면 아프니 보건실 다 갔다 올래요? 하고 말합니다. 학생은 아프지만 선생님이 자기를 걱정해 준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엄마한테 혼났다. 이렇게 쓴 학생이 있습니다. 만일 이 학생이 보통 때 문제 행동을 보이는 학생이라면 큰일 났습니다. 오늘 하루 주의해야 합니다. 그러니 이 글을 읽고 기분을 바꿔주려 애씁니다. 그러며 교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를 미리 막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듯 학생들 삶을 살피면 학급살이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 삶을 가꾼다는 것을 첫째, 삶을 글쓰고 글 쓰며 삶을 산다. 둘째, 글로 삶을 돌아본다. 셋째, 삶을 살필 수 있다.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